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학부모님과 교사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더 조심해야 되는 문제, 바로 애착 과잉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해결의 열쇠가 되는 적절한 좌절의 교육적, 신앙적 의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애착 과잉의 본질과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들은 아이가 힘든 일을 겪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죠, 여러분? 눈물 짓는 일도, 실수하는 일도, 상처받는 일도 막아주고 싶. 제가 작년에 이제 남편 목사님하고 같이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예배를 드릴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아이들 헌화식 같은 것도 하고 그러잖아요. 음, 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나와가지고 목사님께서 기도를 해주시고 아이들을 위해 부모가 기도를 해주는 그러한 장면이 기억에 남습니다. 너무 따뜻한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아, 나중에 정말 교회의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게 된다면 저런 건 꼭 이 가족됨을 위해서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때 이제 기도하신 분들 중에 이렇게 기도하신 분들이 이 아이의 삶이 평평대로가 되도록 뭐 이런, 이런 식의 기도였던 것 같아요. 음, 여러분, 평평대로, 실패가 없는 삶, 성공만 <laughs> 있는 인생 없습니다. 그런 인생 없어요, 여러분. 없어요. 그냥 없습니다. 없어요. 그런 삶은 없고, 어, 그런 인생은 없습니다. 어, 누구에게나 문제가 오고요. 누구에게나 좌절이 오고 누구에게나 시련이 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생 자체를 그렇게 설계를 하셨어요. 그 과정에서 성장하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의 모든 길을 평평대로들 뭐 어쩌고저쩌고 해주시옵소서 뭐 이렇게 하시는데, 아, 저런 기도보다는 이 아이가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힘을 잡, 주님의 손을 잡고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는 아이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훨씬 더 좋을 텐데라는 생각을 저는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전 그 마음이 너무 이해가 돼요. 그리고 그 마음에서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 과잉보호. 어, 과잉보호가 아이로 하여금 좌절을 겪지 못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정서적 자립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읽은 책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문제는 애착 과잉이 적절한 좌절을 경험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좌절을 겪지 않는 아이들은 어떻게 되냐면 점점 혼자 결정하지 못하고 독립적인 사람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작은 실패에도 쉽게 무너지게 됩니다. 결국 이 상태를 정서적 비만 상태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두 번째, 적절한 좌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절한 좌절이란요, 아이가 자기 힘으로 스스로 부딪히고 견뎌내 볼 수 있는 수준의 실패와 실망을 말합니다. 너무 큰 상처는 안 돼요, 여러분. 왜냐면 너무 큰 상처를 아이 때 겪으면요, 그거는 생존으로 직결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너무 어린 나이에 보호가, 보호받지 못하고 생존으로 직결되는 좌절을 겪게 되면 그 타상이 너무 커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 말고 가정의 바운더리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아이 스스로 기도하면서 결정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환경, 내가 해결해 줄게가 아니라 너는 할 수 있어, 내가 기도하고 옆에 있을게 라고 말해주는 태도, 이것이 곧 적절한 좌절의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이 아이에게 기회를 주고 선택할 수 있게 해주고 실패까지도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것, 너의 선택에 대해서 책임져 보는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이게 양육자의 역할이고 학부모님들의 역할이고 교사의 역할이죠. 그리고 그 옆에서 함께 기도로 함께 해주는 것, 기다려주는 것, 이것이 우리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적 관점에서 적절한 좌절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면요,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를 시험 가운데도 주시죠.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냐오냐 막 공주 왕자처럼 막 키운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를 단련시키시고 좌절을 통해서 더 강하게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인격이 성숙해지고 믿음이 뿌리 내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자녀에게 그리고 우리 학생들에게 믿음 안에서 이겨낼 수 있는 좌절을 허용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주 역설적이게도요, 여러분. 제가 교육계에 오래 있어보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고 저도 인생을 그래도 조금 아주 조금 살아봤지만 그 과정에서 사실은 성공 경험 너무 중요하지만 실패를 통해 배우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만족감 너무 중요하죠. 근데 사람은 음, 열등감, 불안, 이것에 의해서 성장할 때가 사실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건강하게 소화시켜야 되는 거죠. 이게 우리를 올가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소화시킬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어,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와 교사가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 무엇이냐면 해결해주는 보호자에서 곁에서 지켜주는 동역자가 돼야 돼요. 아이가 실수할 수 있어요. 울 수 있어요. 때릴 수 있어요. 그래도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기도하고 기다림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결과보다 인격과 믿음을 우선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넌 왜 그걸 못했니 보다는 하나님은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너를 사랑하시고 엄마는 또는 선생님은 너의 선택을 존중할 거야. 그 대신 너의 선택에서 오는 성공과 실패에도 함께해요. 특히 네가 실패했을 때 네 옆에서 기다려주고 실패는 이상한 게 아니야 라고 말해주는 메시지를 심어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앙 안에서도 자립하도록 돕게 하는 것이죠. 아이가 부모나 교사에게 의존하는 신앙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찾고 경험하는 인격적 신앙으로 자라나도록 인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녀가 성공하는 아이로만 자라는 거 음, 너무너무 바라죠. 하지만 그런 인생은 없습니다, 여러분. 없어요. 그냥 없습니다. 좌절을 견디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아는 아이로 자라길 바라는 것이 건강한 신앙 안에서의 자녀 교육, 학생 교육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짜 자립이고 신앙의 성숙입니다. 우리 부모와 교사가 아이를 위해 해야 될 일은 막아주는 사랑. 이 막아주는 건 예수님이 다 하세요. 막아주는 게 아니라 신뢰하며 기다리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은 오래 참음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사랑의 정의 자체를 그냥 오래 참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남편과의 관계, 아이와의 관계, 모든 사람의 관계에서 똑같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 전제가 오래 참음입니다. 기다려주며 함께하는 것. 이 사랑으로 우리 자녀들이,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 안에서 성숙한 자로 자라가기를 오늘도 기도하며 소망하겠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